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김정옥 엘빈 건강TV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놀라운 예뻐지는 건강 팁을 알려드립니다. 이렇게 마데카솔 겔을 사가지고 주름이 정말 있잖아요. 몰라보게 없어져요. 저 입술 위에 주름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다 없어졌어요. 지금 두 번째 만들어서 반 정도 쓰고 있는데, 마데카솔 겔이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마데카솔 연고인데 그 연고가 항생제가 없는 연고를 사서 쓰시면 돼요. 티스푼 하나 정도 나오더라고요. 적은 게. 근데 저게 참 신비의 마약인 것 같아요. 저기에다가 알로에 겔을 섞어서 해도 되고, 알로에 겔이 없으면 집에 쓰는 화장품 로션에도 해도 되고 영양크림에도 해도 되고, 그러니까 화장품 2스푼하고 2 작은 스푼, 그리고 알로에 겔을 한 작은 스푼, 그러니까 2대1로 하면 돼요. 그것만 하면 돼요. 그런데 저는 피마자 오일이 있어서 몇 방울 넣었어요. 한 서너 방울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 넣어도 돼요. 없으면. 있으면. 그러니까 전 배울 때 그 두 가지만 넣고 간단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했는데 바세린을 조금 넣고 해도 좋아요. 첫 번째 저는 바세린도 조금 넣었거든요. 그리고 이 오일이 있으면 넣으면 좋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. 그래도 엄청 효과가 좋으니까. 그래서 저렇게 막 이제 섞어 가지고 롤링을 잘 해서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한 일주일 쓰면 됩니다. 딱 일주일 만에 딱 다 쓰더라고요. 한 8일 정도 저게. 근데 요거를 듬뿍 발라야죠. 조금씩 바르면 한 달도 써요. 그러니까 이제 크림을 이제 오래 쓰려고 하지 말고 단시간에 빨리 효과를 보게 하려면 좀 듬뿍듬뿍 발라야 돼요. 제가 손에다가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했는데 손에 많이 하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조금만 했는데요. 얼굴에 할 때 얼굴에 주름이 있는 곳에 다 바르고, 이것을요, 주름이 있는 곳에 다 바르고, 이건 처음에 만든 거예요.
바르고 나서 저렇게 면으로 된 거즈 제가 3번씩 재활용을 하거든요. 빨아서 또 쓸 수 있어요. 한 번 쓰고 버리기 너무 아깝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해가지고 얼굴에도 기본으로 이제 주름 있는 곳 듬뿍 바르시고 저렇게 거즈에다가도 또 듬뿍 발라줘요. 그래가지고 붙이고 저녁에 주무시면 돼요. 그래갖고 아침에 세안하시면 되는데요. 아침에 거울 보면 확실하게 눈에 띄게 다릅니다. 전 놀랬어요. <laughs> 우리 아들도 깜짝 놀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을 해보면 진짜 진짜 괜찮아요. 바르는 보톡스 저리 가라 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돈이 안 아까워요. 이거 아주 가격도 저렴해요. 10,000원도 안 되잖아요. 마데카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꼭 바르는데, 제가 처음에 만든 거 잠깐 한 몇 초, 한 20, 30초 나오거든요. 요거 바세린하고 같이 바세린 한 반 티스푼으로 반 정도 해가지고 넣어서 했어요. 바세린 안 넣어도 되고, 근데 넣으면은 뭐 좋을 것 같아서 했어요. 진짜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꼭 해보시고 정말 효과가 있으면 후기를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만들어 보실 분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. 얼굴에 주름이 있는 분들, 눈가, 입가 그런데 다 하시면 되거든요. 저는 눈가에는 주름이 많이 없어졌는데 입가에가 입 위에 그러니까 입술 위에 그게 있어갖고 신경이 쓰였는데 이제 다 거의 제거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앞으로 더 많이 신경 쓰려고요. 너무너무 효과가 좋아요. 여러분 꼭 만들어서 쓰시고 후기 남겨주세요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사랑합니다.